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거 교실이고 위에는 수영장. 그러면 야! 다 끝났어.
<laughs> 조사 안 끝났대.
배영이 형 어서오세요. 오늘 안에 클리어할 수 있냐고요?
여자 탈의실.
형형색색의 비트판이 나란히 꽂혀있다. 오늘 안에 클리어할 생각 없는데요.
여자 탈의실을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도 조사해봐야 되는 건가? 아, 조사해봐야 되네. 이 층 조사는 이 정도로 된 것 같다. 슬슬 다른 애들에게 조사 보고도 해야 하고 일단 식당으로 돌아갈까?
되게 웃긴다. 가지 말랬는데.
그래.
그러니까.
별 기대는 안 하고 묻는 건데 출구나 그 비슷한 거라도 좋으니 뭐라도 발견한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다물어지는 우리들의 입. 혹시나 하는 기대감도 있었지만 역시 그렇게 쉽게 일이 풀리진 않는 건가? 역시 아무것도 안 나온 거냐?
탈출구는 고사하고 지, 에이, 쥐구멍 하나도 없더라. 대체 어떻게 돼먹은 곳이야, 여긴.
찾아볼 만한 곳은 전부 찾아봤...
찾아볼 만한 것은 전부 찾아봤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소이다.
열려있는 창문이라도 있을까 싶어 돌아다녀 봤는데 역시나 라고나 할까? 죄다 철판으로 막혀있더라.
게다가 이 층이잖아. 웬만해선 밖과 이어진 통로가 있을 거라고 보기도 힘들겠어. 여긴 비상구조차 없는 거냐고.
애초에 이 학교 생활 자체가 비상사태고 우릴 여기 잡아두는 게 목적인 이상 그런 걸 만들어 뒀을 리가 없잖아.
겨, 결국 이번에도 빠져나갈 길은 없는 거네요.
답답하다고 슬슬 여기서 나가고 싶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해도 이 층에서 뛰어내리는 순간 위치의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고 그 운동에너지가 바닥에 부딪히면서 생기는 충격 때문에 몸이 남아나질 않을걸요? 만약 마이가 뛰어내렸다간 단숨에 오코노미야끼가 되어버릴지도 몰라요.
이 층 정도라면 별거 아니지 않아? 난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저 고급급 파크로인 타카하라군이랑 우리를 비교하면 곤란하지.
게다가 나갈 구멍도 없다니까.
아, 그랬었지. 미안하다.
근데 쟨 아까부터 뭐 하고 있는 거야?
뭔가 그리고 있는 것 같소만.
뭔데요? 마이도 보고 싶어요. 어, 이건 설마?
지금까지 열린 층에 대해서 내 나름대로 단면도를 그려봤어.
어? 어? 나, 나구나. 어, 우와. 해, 꽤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 이쪽은 일 층인가?
이건 확실히 쓸만한 것 같군요.
이건 이 층 단면도네. 여기가 아까 우리가 조사한 수영장이고 여기랑 여긴 빈 교실이었어.
이쪽에 있는 큰 부분은 도서실이에요. 마이가 조사했으니까 틀림없어요.
도서실 옆에 붙어있는 이 방은 무엇이오?
자료 보관실이야. 잠겨 있어서 아쉽게도 확인은 못 해봤지만. 대단하네. 이걸 어떻게 다 그린 거야? 원래 비슷한 일을 했었어. 처음 가는 비- 박물관의 경우는 단면도를 직접 그리면서 전시물들의 배치를 익히곤 했었거든. 한눈에 알아보기도 편하고.
역시 초고교급의 큐레이터 대단해요.
어, 어, 그, 근데 단면도마다 작게 적혀있는 이건...
근데 여기 적혀있는 이런 건 뭐야?
아, 저기요. 그 말 방금 제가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아카츠바키, 아니 아카츠바키와 요조라의 말에 다시 단면도를 살펴보니 귀퉁이의 여백의 공간에는 깨알 맞는 글씨로 뭔가 적혀있었다.
그건 각 방마다 있는 위험물의 목록을 파악하고 정리해 놓은 거야.
위험물?
간단히 말해서 흉기로 사용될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는 물건의 리스트란 말이야. 예를 들어 여기 일 층의 식당 같은 경우에는 부엌칼이라고 적혀져 있지. 그리고 보건실의 경우에는 잘못 쓰면 위험해지는 약품 같은 걸 적어놨어. 엄청 꼼꼼하네. 이런 거 하면 귀찮지 않아? 이렇게 해놓으면 만약에 사태가 생겼을 경우에 뭐가 어디서 없어져, 없어졌는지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잖아. 가급적이면 그런 일은 미연에 방지하면 더 좋겠지만. 이건 모두의 안전을 위한 내 나름대로의 예방책이야.
혹시라도 위험할지 모르는 물건의 위치를 전부 체크해놓다니. 뭐랄까, 미사콘 정말 대단하네.
별로 대단한 건 아니야. 그보다 모두에게 제안이 있는데 다들 들어줄래?
제안?
이번 사건을 겪으면서 하나 느낀 게 있어. 바로 인원 파악의 중요성이야.
인원 파악, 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도장이라도 찍자고?
비슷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자세한 내용은?
간단해. 아침 일곱 시에 들리는 기상방송 있지? 그걸 들으면 아홉 시가 되기 전에 식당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 얼굴을 비추는 거야. 모두 모여서 아, 아침 식사를 같이 한다면 더 좋겠지.
누군가 사라지지 않았는지 파악한다는 겁니까? 의도 자체는 좋긴 한데. 근데 말이야, 늦게 일어난 사람도 있을 거 아냐. 나도 좀 늦게 일어난 타입이고.
그 부분에 대해선 음, 개인적인 문제인 만큼 강요할 순 없겠네. 그래도 모인 사람끼리는 같이 식사했으면 좋겠어.
아침에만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오.
물론 저녁 시간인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도 식당에 한번 얼굴을 비추, 비추고 대충 밥 먹을 시간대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그 체크는 누가 하는 거지?
내가 할게. 말을 꺼냈으니만큼 제대로 책임을 져야지. 굳이 왔다고 말할 것까진 없고 그냥 들어오면 내가 알아서 체크할게. 아, 그리고 아케루는 예외. 직접 와서 날 흔들어줘.
에, 어, 어째서 저만...
이유 직접 듣고 싶어?
아, 아니요. <laughs> 좋아요. 전 다 이거예요. 어차피 난 존재가 제일 닌자라고요. 이렇게 원한다면 멀미가 날 정도로 흔들어드리죠. <laughs>
그럼 모두 찬성한 걸로 봐도 되겠지? 그럼 오기, 그냥 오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쇼조도 빼지 말고 와줬으면 해. 대답이 없으니 찬성한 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지?
마음대로.
고마워. 지금 없는 유카리랑 카나에게는 내가 이따가.
그 두 사람에게라면 내가 전할게.
토라에가?
아, 좀 신경 쓰여서 가서 아직도 풀 죽어 있으면 한마디 해줘야지. 지금은 그냥, 아, 미안.
지금은 그냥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 이세도 충격 많이 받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겨내야지. 계속 앓는다고 해서 해결될 일도 아니고 빨리 극복하지 못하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뿐이라고. 힘들수록 기합을 넣어야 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그쪽은 토라에게, 토라에게 부탁하도록 하고. 그럼 이, 이걸로 오늘 모임은 끝. 다들 수고했어.
회의의 끝을 알리는 말에 하나둘씩 자리를 떠나는 친구들. 나도 일단은 방으로 돌아가 볼까.
하, 닌자 너무 불쌍하다.
할 게 없어. 방에 돌아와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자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어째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아 내키지 않는다. 그러고 보니 아까 이 층 탈의실에 트레이닝 기구가 있었지. 간만에 운동이나 해볼까? 다른 건 몰라도 런닝머신 정도는 나도 쓸 수 있으니까. 운동을 하러 가려는데 문득 돌아가는 고개. 무의식적으로 돌아본 방향은 이세의 개인실이 있는 쪽이었다. 이세 괜찮을까? 그건 이제 알게 된 며칠 지나지 않은 친구의 죽음을 슬퍼한다고 보기엔 너무나도 비통한 절규였다. 성우라는 직업상 감수성이 풍부해져서 그러는 걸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나는 그 이상의 감정이 들어있다는 느낌을 받았었다. 어, 우선은 유카리가 옆에서 달래주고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조금 살펴보는 건 괜찮겠지?
하, 가지 말지.
아무것도 안 들리네. 너무 조용해서 되려 불안하긴 했지만 오히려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 이런 문제를 파고들려는 것 자체가 실례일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얼굴이 얼, 얼굴이
너만 그 녀석의 죽음이 슬픈 줄 알아? 착각하지 마. 자기 혼자 질질 짜면 누가 알아주긴 할 것 같아?
도라에.
극복해낼 의지도 뭣도 없다고? 그럼 계속 거기서 혼자 울고나 있어. 이젠, 이젠 네 맘대로 하라고.
도라에 잠깐만. 카, 카즈키, 니 왜 그런 데서 뒹굴고 있는 거고?
으...
코, 코피? 보, 보건실, 빨리 보건실로.
갑자기 열린, 열린 문에 얼굴을 얻어맞고 바닥에서 뒹굴고 있는데 아까 츠바키랑 유카리가 말다툼을 하고 이제 뭔가 뭔지 모르겠다. 누가 지금 상황 좀 설명해줘.
이제 좀 개안나.
그럭저럭 아직 얻어맞은 곳이 얼얼하긴 하지만 아까보다 통증은 가라앉았다. 얻어맞은 상처에는 냉찜질이 최고라더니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까 츠바키 어째 화난 것 같았는데.
내 잘못이다.
응?
내가 부족해서 카나를 제대로 위로해주질 못하는 바람에 한마디 하러 온 도라에가 그걸 보고 화가 나버린 것 같아서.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인데.
내는 잘 모르겠지만서도 도라에는 한도, 한도 없이 풀죽어 있는 사람을 제일 싫어한다고 하던데 맞나?
어, 응. 아마 그랬을 거야. 첫 대면에서 한 소리 들었던 일도 기억하고 있고.
내가 좀 더 유능한 카운슬러였다면 카나의 마음을 조금, 조금이라도 더 달래줄 수 있었을 거고, 그럼 토라에가 화를 낼 일도 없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다. 왜 있잖아. 내는 연애 전문 카운슬러지 뭐 사람의 마음을 전문적으로 치유해주는 카운슬러가 아니니까. 따지고 보면 반쯤 야매 아이가.
그런...
이렇게 되니까 좀 자신이 없어지려고 그런다.
그렇지 않아.
카즈키.
적어도 난 유카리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 뭐냐, 여러 가지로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할까, 서먹서먹할 때 분위기라던가. 어쨌든 스스로 부족하다는 말은 하지 말아줘. 난 충분히 유카리에게 도움을 받고 있는 사람 중 하나니까. 다른 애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야, 분명. 거짓말이 아니다. 적어도 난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녀에게 여러 번 도움을 받았기도 했고 정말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카즈키는 언제나 상냥하구만. 그렇게 말해버리면 더 우울해할 수도 없지 않나.
넌 밝게 있는 편이 좋아 보여. 그러니까 항상 밝게 있어도 괜찮아.
뭐고 그게? 의미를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건... 미안, 말주변이 모자라서 표현을 잘 못하겠어.
아니다. 그거면 충분하다. 덕분에 힘나는 것 같고.
카즈키 덕분에 기분도 나아졌고 이 기세를 모아서 음, 카나를 조금이라도 더 달래줘야겠다. 카운슬러로서 임하는 이상 내 명예를 걸고 철저하게 치유해줄 기다. 고맙다, 카즈키.
<laughs> 다 친구 치료해줬으니까 그 보답이라는 걸로 해둘게.
음, 딱히 보답받으려고 한 일은 아니지만 싫지는 않네.
응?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어머, 어머, 둘이 혹시?
어느 정도 기운을 차린 걸까? 그랬으면 좋겠는데 여긴 그딴 거 없습니다. 아픈 것도 거의 다 가라앉았고 이제 진짜로 운동하러 가볼까?
어차피 다 죽이고 그럴걸.
다 부질없는 짓이야. 다 죽을 테니까.
무서워.
하, 개운해. 밖에 있을 땐 몰랐는데 땀을 흘리고 나서 하는 샤워는 기분 좋은 거였구나. 앞으로 남는 시간에는 가볍게 운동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벌써 오후 여덟 시인가? 시간 빨리 가네. 슬슬 식당으로 가서 출석 체크를 해야 할 시간이다. 다른 애들은 벌써 다 있으려나?
어.
나도 배고프고 말이야. 아니, 저리가.
근데 저 모노쿠마 코인 몇 개까지 모아야 돼요?
아, 저건 뭐 상한선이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몇 개까지 모아야 되고 이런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카즈키, 좀 늦었네. 뭔가 찔릴 만한 것이라도 했어?
에?
<laughs> 농담이야, 농담. 정해진 시간 안에만 오면 되는 거니까 딱히 지각은 없고.
뭐야, 농담이었구나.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아, 나요, 나요.
너였구나. <laughs>
다른 애들은?
꽤 왔다 갔어. 안 온 사람은 아케루하고 쇼조.
아사유루 아직 안 온 거야?
아까 회의할 때 그런 반응이었으니까 기대하긴 힘들 거라고 예상은 했어. 뭐 자기도 저녁은 먹어야 할 거고 심한, 심야 시간 전에는 알아서 오지 않을까?
심야 시간이 될 때까지 기다리려고?
아무리 늦어도 아홉 시에는 씻으러 들어갈 거야. 열 시에는 물이 끊겨버리잖아.
한 시간이나 씻는 거야?
일단은 나도 여자애니까 씻는데 은근히 오래 걸리거든.
아, 그, 그렇구나. 그쪽에 대해선 역시 잘 모르겠다.
이거 미연시입니까? <laughs> 그나저나 아케루 얘는 왜 안 오는 걸까?
아휴,
배고프다고 빨리 올 줄 알았는데.
그런 이미지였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왜 좀 어린애 같아 보이기도 하잖아. 성격이라던가 어리광 부리면 어울릴 것 같고.
외모만 놓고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어려 보이는 건 유리노 쪽이 더하지만 유리노의 경우는 말투와는 무관하게 어른스럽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하니까. 하, 요조라 본인이 들으면 기분 나빠할지도 모르게... 어?
괜찮아. 뭐 안 보이는 곳에선 나라님 욕도 한다는데 이 정도는 허용 범위 아닌가? 왜 그래?
아, 그게
뭔데? 뭔데 그래?
그 뭐냐, 본인이 뒤에
어?
요조라 뒤에 있는데?
어? 아, 아키루.
아, 그런 거군요. 미사코에게 저는, 저는 그런 이미지였나 보네요.
어, 그게
괜찮아요. 어차피 누구에게도 안 보이는 공개 포지션인데 그렇게 다른 식으로 보여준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 <laughs> 이 불초 아키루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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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데 언제 온 거야?
조금 전에 왔었죠. 아까 원하던 대로 뒤에서 있는 힘껏 멀미가 나도록 힘들어질 속셈이었는데 카즈키 때문에 다 망쳐. 아,
말을 하다 말고 내 쪽을 휘둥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요조라. 나 뭔가 잘못이라도 한 걸까?
아, 카즈키, 내가 보였어요?
뭔 소리야?
아니, 나 미사코 뒤로 갈 때 기척이라던가 일부러 숨겼는데요. 근데도 내가 보였어요? 안 그래도 공기 같은 존재감이 기척까지 숨겼는데?
어, 보였어. 솔직히 식당에 들어왔을 때는 눈치 못 챘지만 그 뒤엔 확실히 보였지.
어, 어... <laughs> 아, 그런 거군요. 카즈키는 내가 보이는군요. 음, 좋아요. 미사코간 저에 대한 폭언은 카즈키를 봐서 용서해드릴게요.
아, 아, 고마워.
하지만 명심해주세요. 전 성숙미가 넘치는 닌자니까 어리광 부릴 것 같다는 이미지는 실례라고요.
아, 내가 생각이 짧았어. 주의할게.
그리고 카즈키,
어, 응.
앞으로는 나 좀 자주 발견해주세요.
에?
무엇입니까?
아, 그, 그럼 내일 봐요.
What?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지는 요조라. 앞으로 자주 발견해달라니 무슨 뜻이지?
음,
왜 그래, 미사코?
아니야, 아무것도. 음, 역시 그런 건가? 또 그럴지도.
혼자서 뭘 알았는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저래서야 알고 있어도 안 알려줄 것 같다.
카레머리?
밥이나 먹자. 에, 교내 방송입니다. 심야 시간이오니 알아서 자세요.
너무나 쿨한 것.
가만히 누워있자니 시간 감각이 조금씩 무뎌지고 있다는 사실이 어렴풋이 떠올랐다. 첫 번째 학급 재판이 있었던 건 불과 하루 전의 일. 하지만 체감 시간으론 벌써 아득히 먼 예전에 일어났던 일처럼 기억이 붕 떠버린 느낌이다. 어쩌면 떠올리기 싫은 기억을 기억 저편으로 밀어내려는 내 정신의 방어 본능일지도. 일단 자자. 깨어나, 깨어나 있으니까 쓸데없는 잡생각이 자꾸 드는 거다. 학급 재판이니 체벌이니 지금만큼은 전부 잊고. 내가 과연 잊을 수 있을까? 지금의 이 현실을. 너희들 안녕. 일어나세요.
네?
왜 이렇게 단출해요?
<laughs> 늘 같은 말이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이 밝았다. 일단 씻어야지. 출석 체크도 해야 하니까. 왜 잘 씻고 다닌다? 어나더 때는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본편이라서? <laughs>
아, 이것도 본편은 아니에요. 식당으로 가보자.
잘 씻으면 좋죠 뭐.
에브리바디 출석 체크.
선생님 결석이에요. <laughs>
뭐지? 이벤트가 발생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당황스럽네. 나왔어.
절
안녕, 카즈키. 일찍 일어났네.
뭐 그렇지. 체크 잘 부탁해.
기분 안 좋은 일이라도 있어? 표정이 별론데.
아, 그냥 별거 아니야. 아직 잠이 덜 깼나봐. 첫 번째 학급 재판이 있고 겨울 이틀밖에 지나지 않은 만큼 그렇게 쉽게 기운이 날 리가 없지만 그렇다고 굳이 그 일을 입 밖으로 꺼낼 필요는 없겠지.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그나저나 카즈키, 아직 밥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
당연히 안 먹었지. 알겠어. 밥이라도 먹고 할 일을 찾아봐야겠다. 계속 멍하니 있다간 점점 더 무기력해질 것 같아. 밥을 먹고 방에 돌아온 나는 남는 시간을 이용해 일 층과 이 층의 조사를 해보기로 했다. 자유시간. 야호.
야호.
룰렛 돌리러 갑시다. 모노모노 머신.
어머머머머신.
모노쿠마 마신. 근데 호감 쌓아서 뭐가 좋은 거예요?
호감을 쌓으면 스킬을 얻을 수 있어요.
어떤 스킬인데요?
그러니까 이 게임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되는 스킬이요. 칭티 어서와. 자, 도박 기기.
어서 오세요.
네, 우리는
이제 나가시지요.
다시 하라고? 안 돼, 안 돼. 귀찮어, 귀찮어.
귀찮아.
유품 샀으면 됐지.
몇 번이나 해놓고.
자, 보자. 우리가 줄 수 있는 선물이
다도 세트는 뭐야?
이걸 써야 돼? 좋아요. 아, 집중 모드 때문에. 음. 다도 세트. 야한 잡지 보고 싶다래. <laughs> 차를 마실 때 필요한 다도 세트다. 보고 싶다. 피부의 뽀송뽀송함을 살려주는 수분크림이다. 두뇌 회전에 좋은 스도쿠 퀴즈 문제집이다. 보자. 어떤 거를 뭐 할 만한 게 없는데? 지금 자유 자유 시간인데. 예, 방송이 진행을 멈추게 할 만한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얘 있네. 얘 뭐 주면
누군데?
얘, 얘, 쇼조.
어, 게임 쪽 아니야?
그니까. 자, 저기 안녕 아사요루. 함께 보낸다.